유비아 씨가 더 당황했겠어요. 아, 정말이지. 매니저 씨는 어디를 가버리신 거지? 이렇게 유비아 씨 혼자 두고 가버렸다가 아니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. 이와 유튜브. 요즘 핫하더라고요. 나만의 작은 아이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녀의 실물을 영접할 수 있는 팬미팅장에 도착했다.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어? 대사 있어.
아니, 어떻게 아무도 안 오냐고. 매니저님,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유비야 안녕하세요. 진짜 팬이에요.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? 이거 내가 답장 쓰는 거야? 방금 막 도착했어요. 세상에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. 막 손 떨린다. 어떡하지? 아, 손 한 번만 잡아봐도 될까요? 싫어요. <laughs>
만약 이와 팬미팅이 열리면 그런 주접은 안 하겠습니다. 오답 노트 잘 배워갑니다. 그리고 아직도 그래서 똥 냄새나요.
아니야, 땀 냄새 안 나. 이야, 여러분들.
아, 어차피 그쪽이랑 저랑 둘이서 팬미팅 하는 거 술이나 한잔 할래요?
술이요?
근처에 이자카야 있는 거 같던데 거기로 가요.
아, 좋아요.
페트리코 해체된 거 내가 솔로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, 진짜.
이야, 이거는 1번이 좋아. 얘는 자기를 다독여주길 바라는 게 아니고 그냥 나를 믿어달라고 해주는 게 목적인 거야. 보자. 아! <laughs> 이거는 약간 내 생각이랑 다른데? 알코올만큼 기분 좋은 건 없으니까요. 거의 교수님 성적 정정 메일급이. 이게 어디서 교수님 성적 정정 메일이야. 어? 나는 그냥 다독여주는 말을 한 거잖아.
오늘 내 얘기 들어줬으니까. 자, 이거 받아요.
방청은 재밌었고 무대 중간중간 그녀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너무 설렜다. 마지막에는 가수들이 다 나와서 인사하는데 유비아에게 아는 체라는 남돌이 있었다. 그 남돌이 유비아를 보는 눈빛이 꽤 거슬렸다. <laughs> 벌써 마음속 남친이 다 됐음. <laughs> 집을 가려는데 누가 뒤에서 날 붙여. 아! 돌아보니 유비아였고 매니저가 사라졌다며 혹시 차 가져왔으면 숙소까지만 태워줄 수 있냐 물어보는데 부탁하는 그녀의 얼굴이 너무 가까워 심쿵한 마음을 눌러두고 당연히 된다고 대답했다. <gasps>
매니저님이 왜 갑자기 사라진 건지 어디로 간 건지는 모르겠지만 좀 당황했어요. 그쪽이 저보다 더 당황스럽겠지만.
아, 이럴 때는 아니에요. 정말 유비아 씨가 더 당황했겠어요. 아, 정말이지. 매니저 씨는 어디를 가버리신 거지? 이렇게 유비아 씨 혼자 두고 가버렸다가 아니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. 택시기사님도 대답 저렇게 하면 조용히 목적지까지 감. 아니야.
강우 귀엽지 않아요?
저는 유비아 씨가 더 귀여운데요. 아, 나요? 나 뭐래요 갑자기. <laughs> 심쿵했대. 아! <laughs> 두고두고 썸 타는 사이래 얘들아. <laughs> 저렇게 하면 못 꼬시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? 이게 됐으면 내가 연애를 해결했겠지, 이 새끼야. 지금도 연애를 하고 있었겠지. 얼마 전 유비아한테 우리가 처음 술 한잔했던 이자카야에서 만나자는 연락이 왔다.
일찍 와 있었네요. 오래 기다렸어요?
잠깐, 이러시면 안 되는데? 아니에요. 저도 금방 왔어요. 여기는 오랜만이네요.
나 당신 좋아해요. 우리 만나볼래요?
저도 정말 유비아 씨 좋아하는데 내가 더 좋죠? 나도 깜짝 놀랐어요. 괜히 좀 부끄럽고 그러네. 긴장되고 부끄럽네요. 아니 왜 딴 사람한테 말하는 것처럼 저렇게 말하는 거야 유비야. 너 고장났어. <laughs> 너랑 나랑 하는 거잖아.
아, 맞아. 연기 잘할 수 있겠어요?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면 골치 아픈데.
최선을 다해볼게요. 유비아 씨 걱정시키면 안 되니까. 와, 끝났다. <laughs>
개발자 과도한 몰입을 방지하기 위해 한 번의 대사에 70자까지만 칠 수 있도록 패치되었습니다.
안 돼!
감사합니다.
안 돼! 안 돼!
뭐야, 우리 오늘 어디 가는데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왔어?
우리 오늘 바다가. 이와, 너 왜 그래?
내가 많이 사랑해.
나도 많이 사랑해. 와! <laughs> 점수 1250점입니다. 여러분들 박수! <laughs> 아, 나만의 작은 아이돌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즐겨봤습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아따시 미연시 수준 너무 좋죠?